이번 주에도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크리스마스 칸타타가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지난 칠 일에는 목포 시민문화체육센터, 팔 일 울산 문화예술회관, 십 일에는 대구 영남대학교 천마아트센터에서 공연을 펼쳤고 십삼 일부터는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 관객들을 만납니다. 매 회차 객석을 가득 채우며 인기리에 공연을 이어가는 가운데 공연 시작 전에는 그라시아스 합창단 설립자 박옥수 목사가 무대에 올라 관객들에게 인사를 전했습니다. 일 막부터 삼 막까지 서로 다른 이야기로 크리스마스의 의미와 기쁨을 전하는 무대는 관객들의 환호와 박수를 받았고, 특히 삼 막에서는 관객들이 함께 합창하는 무대도 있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천이십사 크리스마스 칸타타는 이십이 일까지 전국 공연을 진행합니다. 미얀마 IYF 지부는 십일월 삼십일 라인 국립체육관에서 크리스마스 전 청소년 마인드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청소년 육백 명 이상이 참석한 가운데 미얀마 건강은행 위린 대표와 미얀마 탈곡기협회 만저윈 협회장이 축사를 전했습니다. 김종호 미얀마 IYF 지부장의 강연은 청소년들에게 희망과 도전의식을 심어주었고, 오후는 다양한 레크레이션으로 꾸며졌습니다. 미얀마 지부는 계속해서 미얀마 전역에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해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안양교회 마인드팀은 지난 구 일 과천 문원중학교에서 삼 학년 학생 사백 명을 대상으로 세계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프로그램이 큰 호응을 얻어 학교 측에서 재요청을 해왔고, 올해는 굿뉴스코 해외봉사단 출신 강사 일곱 명이 베트남, 미얀마, 독일 등 여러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소개하고 해외봉사 경험을 나눴습니다. 강연 후에는 다양한 문화체험 활동이 진행돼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안양교회 마인드팀은 학생들이 해외봉사에 관심을 갖고 국제적인 마인드를 기르는 계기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 인천 러시아 교회는 십이월 칠일과 팔일 춘천 숲체원에서 일 차 겨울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약 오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숲체원의 프로그램들을 체험한 후 저녁에는 러시아 교회 이몽순 목사가 참석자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들은 여러 참석자들이 죄사함을 확신하며 기뻐했습니다. 인천 러시아 교회는 내년 일월에도 겨울 가족 캠프를 개최해 복음을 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레소토 기쁜 소식 마세루 교회는 십이월 팔일과 구일 태권도 마인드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캠프는 태권도 훈련과 한국어 수업, 케이팝 댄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태권무, 문화댄스 등의 다채로운 공연으로 꾸며졌고, 심주환 선교사가 하나님과의 연결이라는 주제로 어린이들에게 강연했습니다. 캠프 마지막 날에는 품새 시범과 상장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캠프는 레소토 어린이들이 태권도를 통해 한국에 관심을 갖고 마인드 강연으로 마음을 강하게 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기쁜 소식 서부산교회 청년회는 지난 팔 일 다문화인들을 위한 스포츠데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매주 일요일 한글 교실에 참석하는 외국인 근로자들이 한국에 더 잘 적응하고 다른 외국인 거주민들과 친분을 쌓을 수 있게 돕고자 마련된 자리로 레크레이션이 참석자들의 마음을 활짝 열었습니다. 또한 서부산교회 고창호 장로가 행복의 비결이라는 주제로 마인드 강연을 펼쳤습니다. 서부산교회 청년회는 크리스마스 전야제 행사에도 이들을 초대해 복음을 전할 예정이라고 알렸습니다.